안녕하세요. 나대유쌤의 에듀테크 초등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 나는 보리야. 전 나대유쌤의 막내 보리입니다. 제가 오늘 출연한 이유는 우리 댕댕이들의 생각을 알려주러 나왔어요. 제가 하는 일 없이 잠만 잔다고요? 바스락 바스락 소리만 나면 전 바로 일어나요. 전 그냥 눈만 감고 있는 거예요. 제가 맨날 산책하자고 한다고요? 저도 친구들도 만나면서 사회생활 해야죠. 집안에만 있으면 우울증 생겨요. 제가 산책하다가 쉬를 자주 한다고요? 그건 제가 다녀갔다는 흔적을 친구들한테 알려주는 거랍니다. 제가 산책하다가 자꾸 멈추어서서 냄새 맡는 건요. 흙냄새, 풀냄새, 나무 냄새가 좋아서랍니다. 고약한 음식물 쓰레기 저도 안 좋아하거든요. 저도 취미생활이 있어요. 그건 바로 입으로 하는 축구. 무엇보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아세요? 그건 바로 가족이 서로 사랑하는 거랍니다. 이제 우리 댕댕이들을 아시겠죠?
여러분도 반려동물이나 식물, 곤충 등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을까 자세히 관찰해 보세요. 그럼 그 대상에게 애정이 생길 거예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